감히 세자빈이 궁녀와 동침을 하였다고? 전하, 소쌍의 공초가 모두 사실이옵니다.
천사백이십구 년 가을, 경복궁에는 무거운 침묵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세종대왕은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불과 몇 달 전 첫 번째 며느리 휘빈 김씨를 쫓아냈기 때문입니다. 휘빈은 남편 문종의 사랑을 얻기 위해 주술을 썼습니다. 뱀이 교접할 때 흘린 액체를 수건에 적셔 허리에 차는 이른바 압승술. 발각되는 순간 세자빈의 자리는 끝이었습니다. 이제 새 며느리를 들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세종의 고민은 깊었습니다. 어떤 여인을 들여야 아들 문종이 마음을 줄까? 세종은 파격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번에는 얼굴을 보고 뽑겠다. 신하들의 반대가 빗발쳤습니다. 세자빈은 가문과 덕행으로 뽑는 것이지 얼굴로 뽑는 것이 아니라고. 하지만 세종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예쁘기라도 하면 세자가 눈길이라도 더 줄지 모른다. 아버지로서의 간절한 바람이었습니다. 전국에서 처녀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세종은 직접 그녀들의 얼굴을 살폈습니다. 조선 역사상 유례없는 일이었습니다. 그중 한 여인이 세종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봉씨, 창녕 현감 복녀의 딸. 세종실록은 이 순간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군신을 막론하고 그녀의 용모에 만족하였다. 조선 왕실의 수많은 비빈들 중 공식 기록에 아름답다고 적힌 거의 유일한 여인. 그녀가 바로 순빈 봉씨였습니다. 천사백이십구 년 시월 십오일 봉씨는 세자빈에 책봉되었습니다. 순빈, 순수할 순, 왕비빈, 아름다운 이름이었습니다. 세종은 이번에야말로 성공할 것이라 믿었습니다. 첫 번째 며느리의 실패를 두 번째 며느리가 만회해 줄 것이라고. 하지만 세종은 알지 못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여인이 칠 년 후 조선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스캔들의 주인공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화촉을 밝힌 첫날 밤, 봉씨는 떨리는 마음으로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문종세자는 오지 않았습니다. 하룻밤이 지났습니다. 이틀이 지났습니다. 열흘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문종은 봉씨의 처소를 찾지 않았습니다. 왜였을까요? 세종실록에는 문종이 아버지에게 했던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순빈을 총애한다면 투기하고 사나워져서 비록 칼날이라도 또한 가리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그 뜻대로 된다면 옛날 한나라 여후라도 능히 이보다 더하지 못할 것입니다. 문종은 봉씨를 두려워했습니다. 아름다운 외모 뒤에 숨겨진 격렬한 성품을 왕비가 되면 권력을 휘두를 그릇이 아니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봉씨의 입장에서 생각해봅시다. 전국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뽑혀온 여인, 시아버지 세종대왕이 직접 얼굴을 보고 선택한 며느리. 그런데 남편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문종에게는 이미 마음을 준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후궁 권씨와 홍씨, 특히 권씨는 문종이 진심으로 아끼는 여인이었습니다. 훗날 현덕왕후가 되는 비운의 왕 단종의 어머니. 봉씨는 정실이었지만 남편의 사랑은 후궁들의 것이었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이 년, 삼 년, 봉씨의 처소는 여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세종과 소헌왕후는 이 상황을 걱정했습니다. 왕실의 대를 이을 적자를 얻으려면 세자가 정실을 가까이 해야 했습니다. 부부를 불러 타이르고 가르치고 설득했습니다. 비록 여러 승의가 있지만은 어찌 적실 부인에게서 아들을 두는 것만큼 귀한 일이 있겠느냐. 적실을 물리쳐 멀리해서는 안 된다. 세종의 간곡한 당부에 문종은 잠시 봉씨를 가까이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깐이었습니다. 칠 년, 봉씨는 칠 년 동안 남편의 진정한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조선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 가장 외로운 아내였습니다. 천사백삼십오 년 봉씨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후궁 권씨가 임신을 한 것입니다. 봉씨는 무너졌습니다. 정실인 자신은 칠 년간 아이가 없는데 후궁이 먼저 세자의 아이를 가졌습니다. 만약 권씨가 아들을 낳는다면 자신의 자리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 봉씨는 궁인들에게 말했습니다. 권승위가 아들을 두게 되면 우리들은 쫓겨나야 한다. 그리고 소리 내어 울었습니다. 바깥까지 들릴 정도로 크게. 세종은 다시 한번 문종을 불러 타일렀습니다. 제발 정실을 가까이 하라고. 문종은 아버지의 말에 따라 봉씨의 처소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봉씨가 선언했습니다. 태기가 있습니다. 궁중이 들썩였습니다. 드디어 세자빈이 임신을 했다. 세종과 소헌왕후도 기뻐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봉씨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낙태를 했습니다. 단단한 물건이 형체를 이루어 나왔는데 지금 이불 속에 있습니다. 궁녀에게 확인하라고 시켰습니다. 궁녀가 이불을 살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임신도 낙태도 거짓말이었습니다. 상상임신이었는지 아니면 처음부터 거짓말이었는지 기록은 명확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봉씨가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건 이후 봉씨에 대한 왕실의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봉씨 자신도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술에 빠졌습니다. 방 안에 항상 술을 준비해두고 큰 그릇으로 연거푸 마셔 몹시 취하기를 좋아했습니다. 술이 모자라면 친정에서 가져와 마시기도 했습니다. 세종이 열녀전을 읽게 하자 며칠 만에 책을 뜰에 던지며 말했습니다. 내가 어찌 이것을 배운 후에 생활하겠는가. 시아버지의 명령을 거부한 것입니다. 궁녀들을 함부로 때렸습니다. 죽을 지경에 이르도록 구타하기도 했습니다. 아름다웠던 세자빈은 점점 망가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겨울, 봉씨는 운명을 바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소쌍, 부를 소, 쌍둥이 쌍. 이름의 뜻은 기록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이름은 조선 역사에 영원히 새겨지게 됩니다. 소쌍은 봉씨의 시비였습니다. 봉씨가 세자빈으로 간택될 때 친정에서 데려온 여종, 낯선 궁궐에서 봉씨가 유일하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칠 년간의 외로움, 남편의 외면, 거짓, 임신의 수치, 술로도 달래지지 않는 고통. 봉씨의 곁에는 항상 소쌍이 있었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주인과 종의 관계가 변하기 시작한 것은 처음에는 그저 의지였을 겁니다. 외로울 때 곁에 있어주는 사람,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 울 때 등을 토닥여주는 사람. 하지만 봉씨의 감정은 점점 깊어졌습니다. 조선시대 궁궐에는 대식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뜻이 마주 앉아 밥을 먹는다는 뜻이지만 실제로는 궁녀들 사이의 동성애 관계를 은유하는 말이었습니다. 남성의 출입이 제한된 궁궐에서 외로운 궁녀들 사이에 생겨난 관계. 하지만 봉씨는 궁녀가 아니었습니다. 세자빈이었습니다. 장차 왕비가 될 조선 최고 신분의 여인, 그런 여인이 자신의 시비와 그런 관계를 맺는다. 조선의 어떤 법전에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봉씨에게 소쌍은 점점 특별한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아니, 어쩌면 유일하게 자신을 온전히 받아주는 존재. 남편은 자신을 두려워했습니다. 시아버지는 자신을 가르치려 했습니다. 궁녀들은 자신을 무서워했습니다. 하지만 소쌍은, 소쌍만은 자신의 곁에 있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천사백삼십오 년 동짓날, 일 년 중 밤이 가장 긴 그날, 봉씨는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일 년 중 가장 긴 밤이 찾아왔습니다. 봉씨는 소쌍을 불렀습니다. 다른 여종들은 모두 물러가거라. 궁녀들이 물러났습니다. 방 안에는 봉씨와 소쌍 단둘만 남았습니다. 이 이후의 일은 세종실록의 소쌍의 증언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 편찬자들도 차마 자세히 적기 어려웠을 충격적인 내용, 소쌍의 증언입니다. 빈 마마께서 저에게 동침을 요구하셨습니다. 저는 황공하여 사양했습니다. 하지만 빈 마마께서 윽박지르심으로 마지못하여 옷을 반쯤 벗고 병풍 속에 들어갔습니다. 소쌍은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주인과 종, 절대적인 신분의 차이, 세자빈의 명령을 종이 어떻게 거역할 수 있겠습니까? 증언은 계속됩니다. 빈 마마께서 저의 나머지 옷을 다 빼앗고 강제로 들어와 눕게 하여 남자의 교합하는 형상과 같이 서로 희롱하였습니다. 실록은 이것을 그대로 기록했습니다. 남자의 교합하는 형상. 조선시대 사관들이 이 표현을 적을 때 얼마나 당혹스러웠을까요? 이 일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소쌍의 증언에 따르면 봉씨는 그 이후로도 소쌍을 자주 불렀습니다. 저에게 혀를 빨도록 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설흡, 혀를 빠는 행위. 실록은 이것까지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소쌍의 증언에서 반복되는 단어, 강제로, 윽박질러서, 마지못하여. 소쌍은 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자빈의 명령이었기에 종의 신분으로서 거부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봉씨의 입장에서는 외로움의 끝에서 찾은 위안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소쌍의 입장에서는 거부할 수 없는 강요였습니다. 현대의 시선으로 보면 이것은 권력을 이용한 성적 강요. 봉씨는 가해자이고 소쌍은 피해자입니다. 역사는 복잡합니다. 봉씨는 남편에게 버림받은 피해자이면서 동시에 자신의 종을 강요한 가해자이기도 했습니다. 비밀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궁궐은 눈과 귀가 많은 곳. 아무리 문을 닫고 사람을 물려도 벽에도 귀가 있고 바람도 말을 전합니다. 소쌍과 봉씨의 관계를 눈치챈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수군거림이 시작됐습니다. 세자빈 마마께서 궁녀와 설마 그런 일이. 하지만 소쌍이 빈 마마 처소에서 밤을 새는 것 봤어. 소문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궁녀에서 내관으로, 내관에서 상궁으로, 상궁에서 더 높은 곳으로. 결국 세종대왕의 귀에까지 닿았습니다. 세종은 처음에 믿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문제가 많은 며느리라지만 설마 그런 일까지. 하지만 소문이 계속되자 세종은 조사를 명령했습니다. 소쌍이 불려왔습니다. 의금부가 아닌 내밀한 장소에서 신문이 진행됐습니다.
왕실의 수치스러운 일이 바깥으로 새어나가서는 안 됐기 때문입니다. 사실대로 아뢰어라. 소쌍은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동짓날 밤의 일, 그 이후로 계속된 일들, 거부했지만 거부할 수 없었던 일들. 세종대왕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삼십 년 넘게 왕위에 있으면서 온갖 일을 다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은 처음이었습니다. 자신이 직접 얼굴을 보고 뽑은 며느리가 궁녀와 동침을 하다니. 더구나 이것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 며느리 휘빈 김씨는 주술을 써서 쫓아냈습니다. 두 번째 며느리는 궁녀와 동침. 세종의 가슴에 불이 붙었습니다. 분노와 수치심, 그리고 자책. 나와 세자가 몸소 집안을 올바르게 거느리지 못한 소치다. 훗날 세종이 신하들에게 한 말입니다. 며느리의 잘못이지만 결국은 자신의 잘못이라고. 하지만 자책만 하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조선의 국모가 될 여인이 이런 행실을 가진 채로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세종은 결심했습니다. 천사백삼십육 년 시월 이십육일 세종대왕은 대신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세자빈을 폐한다. 대신들 사이에 술렁임이 일었습니다. 불과 칠 년 전 첫 번째 세자빈을 폐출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세종은 폐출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소쌍과의 일을 직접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세자빈에게 아이가 없고 투기를 하며 술을 지나치게 마시고 궁인을 함부로 때리며 궁중 물건을 친정에 보내는 등 실덕한 일이 많다. 대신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의아했습니다. 그 정도 이유로 세자빈을 폐출한다고? 십여일 후 세종은 다시 대신들을 불렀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나머지 일은 모두 가벼움으로 만약 소쌍의 사건만 아니면 비록 내버려 두어도 좋겠다. 하지만 소쌍의 사건을 듣고 난 후로는 내 뜻은 단연코 세자빈을 폐하고자 한다. 그리고 소쌍의 증언을 대신들에게 알렸습니다. 남자의 교합하는 형상과 같이 서로 희롱하였다는 그 증언을 대신들은 경악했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다니. 세종은 말을 이었습니다. 대개 종부의 직책은 관계되는 바가 가볍지 않은데 이러한 실덕이 있고서야 어찌 종사를 받들고 한나라의 국모의 의표가 되겠는가. 종부, 맏아들의 정실 아내, 장차 왕비가 되어 나라의 어머니가 될 사람. 그런 자리에 이런 행실을 가진 여인을 둘 수는 없다는 것. 세종의 목소리에는 분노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실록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세종의 눈물을 직접 얼굴을 보고 뽑은 며느리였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성공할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첫 번째보다 더한 실패. 하물며 지금 세자는 전에 김씨를 폐했는데 또 봉씨를 폐하게 되니 이것은 나와 세자가 몸소 집안을 올바르게 거느리지 못한 소치이다. 세종은 자책했습니다. 며느리의 잘못을 자신의 잘못으로 돌렸습니다. 위대한 성군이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는 실패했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천사백삼십육 년 십일월 칠일 세종은 정식으로 봉씨의 폐출을 선포했습니다. 세자빈의 자리를 빼앗고 서인으로 강등하여 궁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순빈 봉씨, 칠 년간의 세자빈 생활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폐출이 결정되던 날, 봉씨는 세자빈의 예복을 벗었습니다. 화려한 비단 대신 흰 옷을 입었습니다. 금비녀 대신 소박한 머리. 칠 년 전 조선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으로 들어왔던 그 국문, 이제는 죄인으로 나서야 했습니다. 봉씨가 국문을 나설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후회했을까요? 소쌍과의 일을, 술에 빠진 나날들을, 열녀전을 던져버린 순간을, 아니면 원망했을까요? 자신을 사랑하지 않은 남편을, 얼굴만 보고 자신을 뽑은 시아버지를, 자신을 이 지경으로 만든 운명을. 기록은 봉씨의 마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녀가 궁을 나갔다는 사실만 적혀 있을 뿐. 한 가지 더, 세상에는 봉씨의 최후에 대한 야사가 전해집니다. 친정으로 돌아간 봉씨를 아버지 복려가 자결하게 하고 본인도 자결했다는 이야기. 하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세종실록에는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려는 천사백삼십육 년 음력 칠월 십이일에 병으로 사망했습니다. 봉씨가 폐출된 것은 같은 해 시월 이십육일 아버지가 먼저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폐출된 봉씨를 맞이한 것은 분노한 아버지가 아니라 아버지를 잃은 친정이었습니다. 봉씨의 이후 삶은 기록에 없습니다. 언제 어떻게 생을 마감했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역사는 그녀를 잊었습니다. 폐출된 세자빈으로서가 아니라면 아무도 기억하지 않았을 여인. 하지만 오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그녀를 기억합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스캔들의 주인공으로. 소쌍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것 역시 기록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세자빈의 시비였으니 함께 궁을 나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의 삶은 알 수 없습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패자의 이야기는 지워지거나 왜곡됩니다. 봉씨와 소쌍, 두 여인의 진짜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가 알 수 없는 곳에 묻혀 있는지도 모릅니다. 봉씨가 폐출된 후 문종의 삶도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세종은 새로운 세자빈을 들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적당한 규수를 찾지 못했습니다. 두 번이나 세자빈을 폐출한 왕실의 딸을 보내고 싶은 집안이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세종은 문종의 후궁이었던 권씨를 세자빈으로 올렸습니다. 세 번째 세자빈, 훗날의 현덕왕후입니다. 권씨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단종, 조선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하게 될 왕. 하지만 권씨는 단종을 낳은 직후 세상을 떠났습니다. 문종은 또다시 아내를 잃었습니다. 세종이 세상을 떠난 후 문종은 왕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재위 이 년 만에 병으로 승하했습니다. 향년 삼십구 세. 세 번의 결혼, 세 번의 비극. 문종이 일찍 세상을 떠나면서 어린 단종이 왕위를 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역사가 펼쳐집니다. 수양대군의 찬탈, 사육신의 충절, 단종의 비극적 최후. 혹자는 말합니다. 만약 문종이 봉씨와 금슬이 좋았다면, 만약 봉씨가 아들을 낳았다면 역사는 달라졌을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역사의 가정은 없으니까요. 분명한 것은 문종의 불행한 결혼 생활이 조선 왕실에 긴 그림자를 드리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에 휘빈 김씨와 순빈 봉씨, 두 폐비가 있었습니다. 순빈 봉씨, 역사는 그녀를 어떻게 기억할까요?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그녀는 부덕한 여인이었습니다. 남편을 섬기지 않고 술에 빠지고 궁녀와 동침한 패륜의 여인. 하지만 현대의 시선으로 보면 다른 이야기가 보입니다. 그녀는 피해자였습니다. 얼굴만 보고 뽑혀서 사랑 없는 결혼 생활을 칠 년간 견뎌야 했습니다. 남편은 후궁만 총애했고 그녀는 외로움 속에서 무너져갔습니다. 동시에 그녀는 가해자이기도 했습니다. 소쌍은 그녀의 종이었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관계, 현대의 기준으로 보면 이것은 권력을 이용한 성적 강요입니다. 역사 속 인물을 단순히 선과 악으로 나눌 수 없습니다. 봉씨는 피해자이면서 가해자였고 불쌍하면서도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오백 년 전의 사건을 현대의 잣대로 판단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때와 지금은 다른 세상이니까요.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외로움은 사람을 무너뜨립니다. 사랑받지 못한다는 것은 그 자체로 고통입니다. 봉씨의 비극은 그 외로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세종실록은 이 사건을 낱낱이 기록했습니다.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이었지만 사관들은 붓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였을까요? 역사는 심판하지 않습니다. 다만 기록할 뿐입니다. 그 기록을 어떻게 해석할지는 후대의 몫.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봉씨의 이야기를 듣고 각자의 생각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녀가 불쌍하다고 느끼는 분도 있을 것이고 그녀의 잘못을 지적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모두 맞습니다. 역사는 하나의 정답이 아니라 수많은 해석의 가능성이니까요. 순빈 봉씨, 조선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세자빈, 가장 외로웠던 아내, 가장 충격적인 스캔들의 주인공. 오백 년이 지난 지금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사랑이란 무엇인가? 외로움은 사람을 어디까지 몰고 가는가?
피해자와 가해자의 경계는 어디인가? 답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칠 년간 사랑받지 못한 외로움, 그 끝에서 내린 금지된 선택, 그리고 오백 년간 역사에 새겨진 이름. 순빈봉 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이 아닙니다. 사랑과 외로움, 선택과 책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봉 씨는 피해자일까요? 가해자일까요? 아니면 둘 다일까요? 만약 문종이 그녀를 사랑했다면 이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봉 씨가 이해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외로움이라고 적어주시고, 그래도 잘못은 잘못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책임이라고 적어주세요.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무엇이었나요? 동짓날 밤, 세종의 눈물, 국문을 나서는 순간, 여러분의 한 줄 댓글이 이 역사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영상이 의미 있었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가 이런 역사 이야기를 계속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충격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